그리고 좀 백스윙 할 때 가슴 좀 이렇게 내밀지 마요, 제발.
저 아니 그게 내민 게 아니고 원래 그
<laughs> 그렇지, 그렇죠.
아니.
뭐야? <laughs> 진짜 뭐해?
아니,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쪽 약간 기대. 아, 아이씨. 지금 오버스윙이에요, 저거.
요거 스윙을 보면 어, 공이 그냥 다 우측, 오른쪽, 예, 오른쪽.
네. 네, 다 탱크예요, 항상.
그러니까 그 이유가 일단은 무조건 백스윙. 일단은 백스윙부터 음. 이제 교정을 할 건데, 제가 좀 보여드리면 쥬시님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시작할 때 클럽 페이스 면이 되게 많이 열려 있고, 이 열려 있는 상태로 백스윙 top, top에서도 되게 많이 열려 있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상당히 클럽이 가파르게 이렇게 내려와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클럽이 열린 상태로 공을 이렇게 깎아친다고 보시면 돼요, 공을. 그러니까 열린 상태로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깎아치고 있는데, 이러면은 공의 스핀이 어느 쪽?
음. 아, 네.
오른쪽. 근데 준비 자세 할 때 너무 이러지 말고 살짝만, 네, 아주 살짝만 무릎.
아.
그렇죠. 이 왼손은 그냥 쭉 피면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그냥 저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팔이 음, 이렇게 만약에 몸하고 벌어져 있으면 내 몸이 돌 때는 팔하고 몸하고 따로따로 돌겠죠.
네.
근데 어느 정도는 이쪽 광배근 쪽을 살짝 이렇게 탁 조여주면 이 왼팔 안쪽이 이 손등을 살짝 누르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요건 가만히 있어도 오른쪽 골반을 돌리게 되면 딸려오죠.
네.
그죠? 생각보다 몸턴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팔꿈치 붙이고 몸턴 쭉 도세요. 그렇지. 네, 손목은 안 쓰고 여기서 또 쳐볼게요. 네. 아니 자꾸 이거 이거 어디서 배웠고 또 이거 <laughs> 이거에 자꾸 <laughs> 어, 지금 백스윙 좋네.
<laughs> 아니. <laughs> 아.
자, 가볼게요. 하나, 둘, 턴. 너.
음. 공 이렇게 째려보는 거 맞아요?
네, 째려보는 거 맞아요.
아.
공을, 어, 이거 되게 좋은 질문. 음, 좋은 질문. 그러니까, 음, 백스윙을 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똑바로 보려고 하잖아요.
눈이 아파요. 네.
몸 돌까요?
네?
몸 못 돌아요.
네, 못 돌아요.
근데 고개가 백스윙 할 때 이렇게 같이 도는데 이렇게 째려보잖아요. 그러면 백스윙 때 몸이 어, 되게 잘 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그리고 좀 백스윙 할 때 가슴 좀 이렇게 내밀지 마요, 제발.
저, 아니, 그게 내민 게 아니고 원래 그...
<laughs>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쭉, 네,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쳐볼까요? 하나, 둘, 좋아요. 네. 나이스. 자, 가볼게요. 백스윙 가볼게요. 하나, 둘. 네, 여기서 세게 쳐요, 그냥.
어, 어. 아니, <laughs> 그렇게 웃는다고요?
다시.
<laughs> 아니.
아, 이거 안 맞았어도 한번 봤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채가 지나간 게 되게, 그러니까 지금 되게 긍정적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스윙이, 공이 안 맞았다고 해서 스윙이 안 된 게 아니고 잘 맞았다고 해서 스윙이 정말 잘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네.
내가 스윙 궤도가 이상했는데 공이 잘 갈 수도 있고, 스윙 궤도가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스윙도 너무 이쁘고 다 좋았는데 공이 안 맞을 수도 있, 있거든. 그게 골프니까는. 근데 지금도 되게 잘 됐어요. 쳐볼까요? 음, 아, 괜찮아요.
아이고.
한번 볼게요. 볼게요. 오, 훨씬 좋아졌네. 앞으로 안 내려오네.
네.
네.
오.
그러니까 되게 가파르게 내려오는 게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
괜찮아요.
네, 많이 다 잘 돌았어요. 다시 해볼게요. 네, 그렇게 최대한 틀어서, 네. 네. 저는 좀 세게 칠 수 있는 그게 생기는데, 음, 세게 칠 수 있는 게 생기는데, 백스윙에서 내가 몸을 이렇게 최대한 틀라고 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은 아이언으로 치고 있지만 나중에 드라이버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짧은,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짧은 클럽으로 이제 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몸이 조금 회전해도 어느 정도는 맞거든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내 몸 회전이 적은 상태에서 손만 꺾잖아요. 그럼 안 맞아요. 네, 어느 정도 최대한 많이 틀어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잘 휘둘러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아. 음.
음. 자. 그 백스윙에서 너무 생각이 많은데 조금 단순하게 몸의 움직임이 먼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몸의 움직임보다는 손의 조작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턴을 조금 더 많이 하고 손목의 꺾임을 조금 줄이는 걸 위주로 이렇게 연습을 어, 좀 레슨을 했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반대로 다운스윙에서 가파르게 내려오던 게 어떻게 보면 좀 완만하게 바뀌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아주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에서의 궤도를 이제 백스윙으로 교정을 하는 건데 아마 어색하실 거예요. 많이 어색하실 텐데 그래도 좀 이렇게 꾸준하게 연습하시면은 훨씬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저는. 저 오늘 주시님하고 삼 일차 이렇게 레슨을 진행을 했는데 아마 좀 어려운 부분도 좀 있으셨을 거라고 봐요. 근데 좀 어색하지만 그래도 좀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아마 전 되게 좋아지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유튜브 저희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민웅 프로였습니다.